신의 한 수라고 저는 얘기했어요. 분만택일을 저희가 4번 해준 경우에요. 저희는 분만택을 2개 해달라면 절대로 2개를 안 내보내요. 하나만 내보내요. 왜 그럴까요? 2개를 가지고 병원에 가잖아요. 그럼 자기들 입맛대로 그렇게 하지 말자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만 딱 가져가서 이렇게 되도록 간청을 하라 그래요. 그래서 최고를 가지고 가야 되죠. 그러면은 다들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내줬다. 그랬더니 대학병원에서 언제서 언제까지 해도 좋다고 나오는 거죠. 토요일 날은 안 되고 일요일 날은 안 되고 북경일 안 되고 빨간 날 안 되고 해서 딱 이제 가지고 왔는데 그 중에 잡아서 이렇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이안이 나가는 거죠. 이것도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이제 해도 괜찮다고 하는 날짜 갔는데 이거 가지고 가니까 이것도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 이걸 가지고 왔어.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때 하라고 딱 찍어서 주는 거예요. 나하고 통화를 할 때요, 대개 이렇게 잡아주고 이게 이렇게 잡아야 되는 이유를 제가 설명 말씀 드릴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나한테 필이 조금 꽂힌 모양이라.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 아니? 나 여기서 안 받아. 내 이 대학병원에서 안 받아. 그래서 일반 병원으로 옮긴 거예요. 이게 저는 신의 한 수라고 보는 거예요. 이분은 자기가 공부해서 믿음이 없는 사람도 아무래도 이상하다 그러고 이거를 택한 거예요. 그럼 이것은 우리 같은 사람 입장으로 봐서는, 명리를 아는 사람들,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신의 한 수예요, 아니에요? 그짝 사람들 볼게 이제 이 사람 미친 사람이네. 왜 그 대학병원에 유명한 의사를 마다 않고 그냥 일반 병원으로 가가지고 이 수술을 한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라 그럴 테지. 그런데 일반 병원을 택해서 분만택일 원한 대로 했다는 것이 이거 멋쟁이 아닌가요? 그래서 이게 일안으로 출산한 건데, 그러면 이걸 저희들이 비교 한번 해봐야 될 것 아니야. 이 사주가 왜 그렇게 좋은지. 그래서 저는 그래요. 이제 이렇게 좋은, 이렇게 나를 택했으면은 농담으로 이야기를 하세요. 이 아이가 자라서 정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크게 이루면은 저한테 쌀빵개 같은 까만 승용차 한 대 좀 선물 좀 해달라고. 그러면 듣는 사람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아, 나는 그럴 때 없어질 사람인데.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부탁을 하는 게 있어요. 그 앞에 얘기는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뒤에 얘기는 뭔고 하니, 명리를 모르시는 분한테는 이 아이가 대들보감인데 대들보를 잡목으로 키우지 마세요. 그러려면 제 영상을 재미로라도 기초 강의를 조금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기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볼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저는 조금 궁금하기도 해요. 이제 이런 부탁을 하면은 어떤 사람은 그래요. 저 꼭 볼게요. 그러면 듣는 귀가 어때요? 듣는 귀가 참 아주 나발통망하게 벌어지는 거죠. <laughs> 지금 어떤 노래? 지금 가장 더운데요. 요게 따끈따끈한 사주예요. 며칠 전 거. 요게 미월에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수월. 그러면 이게 몇 대 몇 사주예요? 4대4 사주예요. 4대4 사주인데 신왕이에요, 신약이? 신왕이에요. 왜 그러면 뭐 어떤 월이에요? 아, 미월이잖아요. 미월이라서 토생금을 해줘요. 그 다음에 경진이 또 토생금 했는데 경진이 괴강이죠. 이게 말년으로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신왕사주라. 그런데 저 신왕관왕으로 보는 거거든. 이 사주를 저는 신왕관왕으로 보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럼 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화라는 얘기야. 화가 뭐가 그렇게 강해? 어떤 월이에요? 미월이고 사화니까 이게 엄청나게 관이요. 그러면 이 아이가 남자아이인데 신왕 가능하면은 남자아이로서 뭐예요? 최고예요. 그런데 이 을목, 미중의 을목, 진중의 을목이 잘 커요, 안 커요? 그러면 잘 크면은 굉장히 빨리 단축이 되는 거예요. 미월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만 있으면 가을 와. 근데 대운도 이렇게 빨리 이렇게 온다고. 그러니까 빨리 이게 이런 걸 가지고 조숙이라 그래. 일찍 이거. 그래서 요게 미중의 을목, 진중의 을목이 있어가지고 신왕, 관왕, 신왕, 제왕까지 한 거라. 이야, 신왕, 관왕, 신왕, 제왕이면은 얼마나 좋은 거냐고요. 그 다음에 이 사주의 특징이 또 뭐가 하나 또 있어요. 금수쌍청이요. 정말 이 금수쌍청 멋쟁입니다.
그러면 금과 수가 쌍으로 맑다는 얘기는 물이 흐르면서 흘러가는 소리가 맑죠. 그 보기가 좋아요. 그러면 금수쌍청 그 물이 흘러가면서 반짝반짝반짝거려. 그럼 무엇이 반짝거려? 두뇌가 명석하고 언행이, 말과 행동이 참 좋아요. 그러면 이 아이는 특히 너무나 정의파라. 불의에 민감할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말솜씨가 아주 좋아. 언변이 좋다는 얘기지. 예, 아주 미모요. 미남이지. 다재다능해요. 창의력이 있어요. 수가 이렇게 넉넉하면은 직감이 발달돼 있어요. 영성체가 발달할 수도 있어. 이 아이 멋집니다. 그런데 어느 철에 금수쌍청이 가장 좋다 그랬어요? 여름철에 금수쌍청이 최고라. 그러면 이게 최고를 다 가지고 있어. 자, 그럼 여기 뭐 하나 넣으면 될까요? 예, 목이. 여기 금수쌍청이요. 신자진 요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안 보자고요. 이안은 똑같은 날인데 시간만 뒤로 밀렸어. 그러면 요것은 몇 대 몇 되는 거예요, 벌써? 3대 5의 신약이 돼버린다고 벌써. 물은 있는데 이게 신약이 돼버려요. 남자아이가 신약해서. 자, 그러면은 물은 이때는 이제 물이 너무 많아지는 건지. 그래도 이게 토생금에서 그러면 이제 신월로 넘어가. 신월로 넘어갔더니 이게 몇 대 몇 사주가 되는 거예요? 3대 5. 이게 신월 초니까 이게 물 쓸모가 있어서 괜찮아요. 근데 여전히 약해, 내가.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5대 3이죠. 그런데 미월인데 토가 이게 너무 많은 거라. 이건 토가 너무 많아. 근데 수가 엄청나게 약해지는 거지. 미토 속으로 이게 쫙 흡수되고 토국수되는 현상이고. 그래서 이렇게 탄생되지 않고 이렇게 탄생했다는 게 누구의 한 가지 생각 때문에? 엄마의, 그 어머님의 한 생각 때문에.